호캉스의 꽃은 조식입니다. 특히 한국인은 아침에 따뜻한 국물과 밥, 그리고 김치가 있어야 잘 먹었다고 느끼는 경우가 많죠. 마닐라의 수많은 특급 호텔 중 까다로운 한국인 여행객들의 입맛을 사로잡은 조식 맛집 top 3를 선정해 비교해드립니다.
필리핀 오카다, 솔레어, COD 관련 혜택은 영상 상단을 참고해주세요.
1. 솔레어 리조트, 프레쉬. 한 줄 평. 여기가 한국이야? 김치 맛집, 디저트 천국. 과거 소피텔이 문을 닫은 이후 마닐라 조식의 새로운 왕좌를 차지한 곳입니다. 한국인 전용 섹션이 있을 정도로 한국인 친화적입니다. 한식 퀄리티. 흉내만 낸 한식이 아닙니다. 제대로 익은 김치, 진한 미역국이나 김치찌개, 불고기 등 부모님이 드셔도 만족할 맛을 자랑합니다.
필리핀 오카다, 솔레어, COD 관련 혜택은 영상 상단을 참고해주세요.
특징. 해산물과 육류의 질이 압도적으로 좋습니다. 특히 베이커리와 디저트 섹션은 마닐라 최고 수준이라 빵순이, 빵돌이들에게 성지로 불립니다. 추천. 부모님을 동반한 효도여행. 아침부터 든든한 한식을 먹어야 하는 분. 2. 오카다마닐라 메들리 뷔페. 한 줄평. 압도적인 규모와 비주얼, 골라먹는 재미. 호텔의 화려한 외관만큼이나 조식당도 웅장합니다. 최근 리노베이션을 통해 메뉴와 동선이 더욱 업그레이드 되었습니다.
필리핀 오카다, 솔레어, COD 관련 혜택은 영상 상단을 참고해주세요.
다양성, 일식, 중식, 한식, 양식, 인도식 등 섹션이 매우 세분화되어 있습니다. 특히 셰프들이 즉석에서 만들어주는 누들 스테이션과 에그 스테이션의 퀄리티가 훌륭합니다. 특징, 치즈룸이 따로 있을 정도로 치즈와 햄 종류가 다양하며 건강을 생각하는 healthy food 코너도 잘 갖춰져 있습니다. 화려한 색감의 디저트는 눈을 즐겁게 합니다. 추천! 다양한 음식을 맛보고 싶은 대가족, SNS 인증샷이 중요한 10명층.
필리핀 오카다, 솔레어, COD 관련 혜택은 영상 상단을 참고해주세요.
3. 마닐라 메리어트 호텔, 메리어트 카페. 한 줄평. 기본기가 탄탄한 조식의 정석, 빵 맛집. 뉴포트 월드 리조트 단지에 위치한 메리어트는 화려함보다는 맛의 본질에 집중하는 곳입니다. 맛의 깊이. 가짓수만 늘려놓은 뷔페가 아니라 음식 하나하나가 정말 맛있습니다. 특히 즉석에서 구워주는 스테이크와 햄, 그리고 메리어트의 자랑인 베이커리, 크로아상 페이스트리는 타의 추종을 불허합니다.
필리핀 오카다, 솔레어, COD 관련 혜택은 영상 상단을 참고해주세요.
특징, 쌀국수 국물이 해장으로 유명하며 전체적으로 간이 세지 않고 정갈하여 호불호가 가장 적습니다. 추천, 빵을 좋아하는 분, 전날 과음으로 해장이 필요한 분, 실패 없는 무난한 식사를 원하는 분. 팁, 더 맛있게 즐기는 조식 꿀팁. 아이스 아메리카노 주세요. 테이블에 앉자마자 직원이 커피를 묻습니다. 이때 당당하게 Iced Americano please를 외치세요.
필리핀 오카다, 솔레어, COD 관련 혜택은 영상 상단을 참고해주세요.
무료입니다. 라떼나 카푸치노도 가능합니다. 한식 코너 먼저 스캔. 위 세 곳 모두 한식 코너가 훌륭합니다. 밥과 국으로 속을 먼저 달래면 더 많이 먹을 수 있습니다. 혼잡 시간 피하기. 오전 8시 반에서 9시 반 시간은 전쟁터입니다. 오전 7시에서 8시 사이에 가면 훨씬 여유롭고 갓 나온 음식을 즐길 수 있습니다.